엉클쌤의 딥똑. 큐리링! 여러분, 어린왕자 읽어보셨어요? 큐리는 책 읽으면서 궁금한 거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엉클쌤을 모시고 이 책에 대해 궁금한 것들을 물어볼 거예요. 친구들, 제 질문 외에도 책 읽으면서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큐리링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들에게 독서와 논술을 가르치고 있는 엉클쌤입니다.
큐리링? 선생님, 근데 저는요, 이 책의 제목이 신기한 것 같아요. 작가는 왜 제목을 어린 왕자로 지었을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사실 저도 모릅니다. 하지만 추측해 볼 수는 있죠. 이 작품의 원래 제목은 Le Petit Prince예요. 프랑스어로 petit는 키가 작은, 나이가 어린, 귀여운, 정다운, 사랑스러운 등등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말로 번역이 되면서 어린 왕자가 되었죠. 어리다는 단어와 왕자라는 단어는 서로 부딪히는 부분이 있어요. 어리다는 말에서는 순수함을 쉽게 떠올릴 수 있지만 왕자라는 말에서는 강력한 힘과 위엄을 떠올리게 하죠. 작가인 생텍쥐페리가 직접 그린 어린 왕자 삽화에서도 이런 모습을 살펴볼 수 있어요. 자세히 보면 천진한 어린아이의 모습이지만 그 복장을 보면 프랑스에서 가장 힘이 셌던 왕 중 한 명인 루이 14세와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어쩌면 작가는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고 싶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른의 옷을 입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어린 왕자를 통해 보여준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읽는 이러한 책을 문학이라고 해요. 그리고 사실 문학의 감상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디까지나 이 엉클 선생님의 감상이에요. 제 감상 외에도 이 책을 읽은 여러분만의 감상이 있길 바랍니다.
큐리링? 어린 왕자가 작가 생텍쥐페리 모습일 수도 있다고요? 뭐? 생텍쥐페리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작가 생텍쥐페리는 프랑스 리옹 성주의 가문에서 태어납니다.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뒤에 어머니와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자랐는데요. 12살에 우연히 비행기를 타게 되고 그 후 비행기 조종사의 꿈을 꾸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른이 되었을 때 정말 비행기 조종사가 되는데요. 프랑스 공군에서 일을 했고 이후에는 우편을 옮기는 항공사에서 일하기도 했는데 이때 사막이 있는 아프리카의 모로코에서도 일했어요.
에어프랑스 항공사로 직장을 옮겼을 때 파리에서 사이공으로 가는 비행 기록을 세우기 위해서 이집트로 가다가 사막에 추락해 기적적으로 구조되기도 했습니다. 생텍쥐페리는 어린 왕자를 쓰고 난 뒤 세계 2차 대전에 참가했습니다. 하지만 적의 동태를 살피는 정찰 임무를 위해 출국한 다음 결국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큐리리리, 큐리리리. 큐리? 어린 왕자에서 이야기하고, 생텍쥐페리의 삶하고 되게 비슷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작가들은 상상한 것들을 써내기도 하지만 자신이 겪은 것들을 가지고도 글을 쓰기 때문이죠. 특히 생텍쥐페리의 작품들에는 작가의 삶이 많이 담겨 있어요. 이 그림을 봐주세요. 생텍쥐페리가 어린 왕자를 쓰기 전 친구들에게 보내는 편지에 종종 그렸던 그림입니다. 큐리야, 어떤 것 같아?
큐리리? 어? 되게 닮았어요, 어린 왕자랑.
어린 왕자랑 정말 많이 닮았죠?
네.
마지막 사진은 생텍쥐페리의 어린 시절 흑백 사진을 컬러로 복원한 것입니다. 머리가 금발이어서 어렸을 때 생텍쥐페리의 애칭은 태양왕 앙투안이었다고 하죠. 어린 왕자와 생텍쥐페리는 참 닮은 부분이 많습니다. 어린 왕자로 많은 사랑을 받은 생텍쥐페리는 프랑스에서도 정말 많이 존경받는 작가 중 한 명이에요. 지금은 쓰지 않지만 예전 프랑스의 화폐 50프랑 지폐의 모델이기도 했고 프랑스에는 생텍쥐페리 국제공항도 있을 정도입니다.
큐리리리. 큐리? 근데요, 책 앞에, 서문에, 레옹 베르트라는 사람에게 어린 왕자 책을 바친다 이렇게 적혀 있던데 레옹 베르트는 어떤 사람이에요?
큐리, 정말 책 꼼꼼하게 읽었네.
큐리리.
여러분, 책을 읽을 때 맨 앞에 있는 서문을 읽는 건 정말 중요한 습관이에요. 우리 큐리가 놓치지 않고 잘 읽었어요. 서문에 나오는 레옹베르트는 생텍쥐페리의 친구예요. 생텍쥐페리보다 무려 22살이나 많지만 아주 사이가 좋았죠. 레옹베르트는 유대인이었는데 세계 2차 대전이 일어나고 독일이 유대인들을 잡아가고 죽이자 계속 도망다녀야 했어요. 당시 생텍쥐페리는 뉴욕에 있었는데 두려움에 떨고 있을 친구 레옹베르트를 생각하며 어린 왕자를 쓴 거죠. 아마 생텍쥐페리는 전쟁으로 두려움에 떨고 있을 친구뿐만 아니라 고통받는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는 이야기를 쓰고 싶었을 거예요. 레옹베르트는 도망다니는 와중에서도 생텍쥐페리의 책을 소중하게 가지고 다녔다고 합니다.
큐리리리. 와, 레옹 베르트와 생텍쥐페리 두 사람의 정말 부러워요, 큐리링.
네, 맞아요. 이런 친구가 있다는 건 정말 너무나 부러운 일인 것 같아요. 생텍쥐페리는 레옹베르트에게 바치는 서문을 어린 시절에 레옹베르트에게 바친다고 고쳤었는데 저는 이 부분이 정말 재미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이 책에서 작가가 어린이와 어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보여주기 때문이죠. 작가는 어린이의 순수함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어른들이 잃어버린 것들을 계속해서 이야기해서 보여주죠. 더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도 괜찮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기다리기 힘들겠지만 그럼 알람을 눌러놓으세요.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큐리링!
자, 아직도 안 누르신 분들 지금 빨리 눌러주세요.
생각이 자라는 큐리랜드. 큐리의 이야기가 계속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있어요.